이 인물이 궁금했다. 제사십오 회 욥 십일. 시작도 창대했으며 끝도 창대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욥에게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아무리 사람이 의롭다고 해도 결코 하나님의 의로움에 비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즉 욥이 하나님 앞에 어떤 불의한 일을 저질렀기에 하나님의 징계가 임해서 욥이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겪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즉 하나님께 용서를 빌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엘리바스의 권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욥은 자신은 정말로 의롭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겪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만약 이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면 하나님이 착각하고 하나님이 실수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욥에게 하나님께 용서를 빌라는 엘리바스의 말은 전혀 수용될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엘리바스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를 내려놓지 않는 욥의 모습을 보고 친구들은 아주 당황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그치지 않는 가운데 스스로 목숨을 끊을지도 모른다고 하나님까지 겁박하는 욥의 모습을 보고 친구들은 당황합니다. 욥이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것을 모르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미처 몰랐던 것입니다. 친구들은 이러다가 욥 곁에 있는 자신들까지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욥처럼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바스의 뒤를 이어 수아 사람 빌닷이 나섭니다. 그의 첫 말이 욥기 팔 장 이 절로 삼 절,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그렇게 스스럼없이 내뱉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네가 의롭다는 말을 그렇게 주저없이 내뱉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을지도 모른다는 겁박을 그렇게 천연덕스럽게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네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정의로운 하나님이 정의를 세우시는 일을 그만두시겠느냐는 것입니다. 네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공의로운 하나님이 공의를 세우시는 일에서 물러나시겠느냐는 것입니다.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으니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하나님 편을 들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라고 욥에게 했던 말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이 대단히 유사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살펴볼 표현이 삼 절 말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경우에도 정의와 공의를 물리는 일은 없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빌닷의 이 말이 표면적으로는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표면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럼 빌닷의 이 말이 내용적으로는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내용적으로는 틀린 말입니다.
욥기에도 표면적으로는 맞지만 내용적으로는 틀린 표현이 이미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표현이 욥기 오 장 팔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라는 엘리바스의 표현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아주 멋들어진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내용적으로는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욥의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이니 하나님께 용서를 빌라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욥의 고난이 결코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기에 징계를 내리지도 않은 하나님께 용서를 빌라는 엘리바스의 말은 틀린 말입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라는 빌닷의 말도 표면적으로는 아주 멋진 말이지만 내용적으로는 틀린 말입니다. 빌닷의 말대로 분명히 하나님은 정의를 굳게 하시지 않고 공의를 굳게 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정의, 그 공의가 누구를 위한 것이냐는 것을 생각해보면 빌닷의 말이 틀린 말이라는 것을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빌닷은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원칙, 하나님의 기준에서 물러나는 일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원칙, 하나님의 기준은 사람을 살리는 원칙, 사람을 살리는 기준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원칙, 하나님의 기준이 사람의 행복을 가로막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작동한다면 하나님은 그 원칙과 그 기준을 얼마든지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에 나옵니다. 창조 때 하나님은 사람에게 먹을거리로 채소들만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는 사람들에게 동물의 고기를 먹어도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피째로 먹지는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홍수 가운데에서 지면의 모든 채소도 다 사라졌습니다. 어떻게든 노아와 그의 가족은 먹고 살기 위해서 방주 안에서 동고동락했던 짐승들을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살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찌 나의 원칙, 나의 기준을 어겼느냐고 노아와 그의 가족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어찌 나의 원칙, 나의 기준을 깨뜨렸냐고 노아와 그의 가족을 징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원칙, 하나님의 기준을 물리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원칙, 그 기준을 고수하면 사람이 도저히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정의를 굳게 하지 않으시며 공의를 굳게 하지 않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정의, 그 공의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의 행복을 위하는 경우에만 굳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람의 온전한 삶, 사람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얼마든지 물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욥은 자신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은 절대로 의롭지 않은 삶을 산 적이 없다고 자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욥기 육 장 십 절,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기 육 장 이십사 절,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기 육 장 이십구 절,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기 육 장 삼십 절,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 자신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울 것이 없다는 주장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이 결코 의로울 수 없다는 엘리바스의 말을 인정하기는 하지만 자신은 하나님 보기에 부끄러울 것이 전혀 없다는 주장입니다. 욥이 이렇게 강력하게 자신의 의를 내세우고 나오니 욥의 친구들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욥 앞에서 일단 한 발 물러섭니다. 좋다. 너는 의롭다고 치자. 그럼 내 자녀들은? 내 자녀들은 과연 의로울까? 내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잘못한 게 없을까? 하나님 보시기에 내 자녀들은 불의한 일을 저지른 적이 단 한 번도 없을까? 이렇게 물으며 자녀들로부터 꼬투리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 내용이 욥기 팔 장 사 절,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라는 빌닷의 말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사람들이 겪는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사람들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생각했기에 빌닷은 욥의 자녀들까지 끌어들이면서 자신의 주장에 대한 정당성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불행이 자기 아니면 자기의 가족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기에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라는 빌닷의 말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욥이 자신의 의만 주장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자녀들까지 욕보이는 결과가 초래된 것입니다. 욥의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욥 자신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면 욥의 자녀로 인해 욥에게 이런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찾아왔을 것이라고 빌닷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 빌닷이 욥에게 행할 수 있는 권고는 어떤 권고일까요? 자녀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라는 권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돌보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이 욥기 팔 장 오 절로 육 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찾아 용서를 구하고 이제부터라도 청결하게 살면, 이제부터라도 정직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다시 평안한 삶을 보장해 주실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덧붙이는 말이 비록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고 해도 순식간에 과거처럼 돌아갈 수는 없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좋아질 것이라는 말입니다. 차츰차츰 나아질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 표현이 너무나도 유명한 욥기 팔 장 칠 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라는 표현입니다. 이후에 등장하는 욥기 팔 장 팔 절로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으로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결코 살아갈 수 없으니 반드시 하나님을 찾아 용서를 빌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으니 하나님을 의탁하라는 내용입니다. 사람의 생로병사, 사람의 생사고락, 사람의 길흉화복이 오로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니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씀은 욥기 팔 장 칠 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라는 표현에 관한 말씀입니다.
분명히 이 말은 수아 사람 빌닷이 한 말이었습니다. 자녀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서 차츰차츰 나아질 것이라는 의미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빌닷의 이 말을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가정이나 사업장에 가장 많이 걸려있는 말씀 액자가 바로 이 내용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라는 내용이 아주 괜찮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그럴듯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이런 투의 말씀을 하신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일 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며 네 나중도 심히 미약하리라. 이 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삼 번 네 시작은 창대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미약하리라. 사 번 네 시작도 창대하였으며 네 나중도 심히 창대하리라. 몇 번이 정답이겠습니까? 사 번이 정답입니다. 창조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즉 사람의 시작이 아주 창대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창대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됨으로써 미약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미약하게 된 죄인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다시 창조 때의 사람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즉 사람이 다시 창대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네 시작은 창대하였으며 네 나중도 심히 창대하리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창대하게 출발한 사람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또 창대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창대한 존재가 바로 여러분이시라는 것을 언제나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